이거 우수관인데 이거 빗물관이라서 원래 여기다가 세탁기를 쓰면 안 되거든요, 법적으로.
아, 그래요?
네. 근데 구조가 이렇다 보니까 다 이렇게 쓰긴 해요. 응? 입구가 어디야? 아이고야. 어? 이사 오신 거세요?
네.
이거 우수관인데 이거 빗물관이라서 원래 여기다가 세탁기를 쓰면 안 되거든요, 법적으로.
아, 그래요?
네. 근데 구조가 이렇다 보니까 다 이렇게 쓰긴 해요. 세탁기 좀 한번 뺄게요. 여기 뭐 담배꽁초도 들어가 있고 지금.
담배꽁초요?
네.
여기서 담배를 피시던 전 주인이에요.
그 전에 그랬겠지. 네. 여기가 지금 다 막혀서 그래요. 어디 보이세요?
예, 예.
네. 그 전에 사시던 분이
예, 예.
<laughs> 관리를 너무 안 하셨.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거를 이렇게 찌꺼기 같은 걸 줍고 물 청소를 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그냥 다 막 물로 흘려 보낸 거죠.
아, 계속 쌓이다 쌓이다가
그렇죠. 이제 계속 여기 이제 쌓이는 거죠.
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.
막 물 엄청 넘쳤을 텐데.
네, 맞아요. 좀 많이 저기 바닥에서 반까지 좀 차올라온 것 같아요.
네.
그러다가 한두 시간 지나면은 뭐 3시간?
이런 거 찌꺼기 같은 거 청소하실 때 웬만하면 다 이렇게 집어내야 돼요.
네. 넣어야 된다고요?
집어내야 된다고.
아, 집어내야 된다고요?
예. 안 들어가게. 역류 하나도 안 하잖아요. 그죠?
네.
이거 여기 깨끗하게 사용하시고, 여기 뭐 저렇게 먼지가 많이 생길 일이 별로 없거든요.
네. 예, 없어요.
예, 예. 그러니까 그 전에 관리를 너무 안 했나 봐요. 깨끗하게만 사용하시고, 뭐 먼지 같은 거 있으면 쓸어내시고 그 다음에 물 청소 하시던지 하고, 여기는 저렇게 해놓으면 물 청소 할 일이 별로 없어요. 차라리 걸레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주시는 게 나아요.
네.
아셨어요? 이거 걸음마?
그,
이렇게 하면 빠져요. 네, 여기 되게 더럽잖아요.
아,
여기 한 번씩 청소해 주셔야 돼요.
아,
네, 여기서 걸러지지가 않고 그냥 빠져나가는 거예요.
아,
네, 그러면 또 나중에 막힐 수 있으니까 이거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.
네.
여기 여름인 되거든요.
음,
네. 하수구는 사용만 잘하면 막힐 일 없어요.
네.